삼촌의 수리 공방, 단돈만 안 뜯기면 모든 게 가능합니다. 오라마 조직폭력배에서 커피값만 안 달라고 하면 삼촌 공방에서는 뭐든 고칠 수 있습니다. 눈앞에 불도저 크로스 샤프트가 부러진 걸 보세요. 철 접착제로 붙인다고 해도 내일 아침까지 버틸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아침에 덤프트럭이 지나가지 않는다면요. 크로스 샤프트를 다시 쓸 수 있게 주인은 안경 쓴 삼촌에게 모든 걸 맡깁니다. 삼촌이 조 클램프를 주거라 조인 후 선반 기계가 폭발하지 않기를 빌며 선삭 작업을 시작합니다. 절단면을 매끄럽게 다듬으려면 신급 기술이 필요합니다. 실수라도 하면 오라마에게 신급으로 당할 수도 있죠. 용접이 안쪽까지 잘 되도록 간단한 베벨을 만들고 단계별로 드릴로 구멍을 뚫니다. 이어붙인 부분이 최소 한 번의 선거까지 버틸 수 있도록 삼촌은 굴삭기 기어 샤프트 조각을 연결재로 씁니다. 사이즈 맞춰 자르고 프레시 유압 기계에 넣습니다. 망치로 두드린다고? 안 됩니다. 나중에 공방 vs 오라마 유머 글이 될 거예요. 크로스 샤프트를 가공하기 전에 일단 드릴 받침대를 설치합니다. 유명 브랜드 아니고 그냥 있는 거 쓴다는 뜻이에요. 안정화되면 끝부분을 선반과 드릴로 단계별로 처리합니다. 구멍 직경은 이제 연결 표준에 맞지만 용접 전에 삼촌은 안경을 고쳤으며 기어 홈 길이를 정확하게 재야 합니다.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선반 기계가 오라마에게 안전점검 당할 수도 있죠. 고강도 용접봉으로 완전히 용접한 후 다시 선삭으로 매끄럽게 다듬습니다. 하지만 연결 부위 때문에 기어 홈이 짧아져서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. 삼촌의 특제 지그 고정장치는 온라인에서도 못 사는 한정판입니다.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. 다만 조폭들에게 안 뜯기면 좋겠네요. 모든 볼트와 너트를 조이고 기도도 잊지 마세요. 삼은 다시 선반 칼을 조정한 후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. 이 순간 공방 전체가 숨을 죽입니다. 지구의 자전도 삼촌의 신의 손길을 보려고 멈춘 것 같아요. 안경 쓴 삼촌은 피로한 눈을 위해 보드렉스 두 알을 삼키고 졸리지 않도록 커피 한 잔을 들이킨 후 마침내 신급 기술로 수동기어 홈 가공을 완성합니다. 비록 장비는 간단하지만 새 부품을 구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삼촌의 기술은 정말 소중합니다. 교훈, 삼촌의 손에서는 고철도 황금이 됩니다. 하지만 가장 비싼 건 여전히 오라마가 요구하는 커피값이죠.